이번에 이혜리 씨가 맡은 손지아는 보조 복수의 기자이자 은근한 팬 하나 없이 악착같이 달려온 열정적인
또 혜리 씨는 이 기자 역할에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이 무엇인지 궁금하고 또 아까 말씀하신 선입견이 좀 어떤 게 있으셨는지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좀 그 남자친구분이 좀 어떤 응원 해주셨는지도 짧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남자친구분이 좀 어떤 응원 해주셨는지도 짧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작가님부터 답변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요? 그렇죠?
이번 작품을 하면서 사회부 기자님을 처음 뵌 것 같아요. 그리고 어 그냥 브라운관에서만 뵙고 그냥 이런 어 드라마나 영화 이런 데서만 접하, 접했던 그런 직업이었는데 그래서인지 뭔가 딱딱할 것 같고 뭔가 이렇게 지적일 것 같고 이렇게 가까이 하기 어려울 것 같은 그런 편견 같은 게 있었나 봐요. 근데 사실 저라는 사람은 그거랑은 거의 반대될 정도로 그런 뭔가 그런 느낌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기자분을 만 딱 뵀는데 되게 캐주얼하시고 굉장히 그냥 언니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막 꾸미는 것도 좋아하시고 염색도 하시고 막 이렇게 하셔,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사회부 기자가 내가 생각하는 거랑은 좀 다르게 표현해도 되겠구나라는 게 뭔가 처음에 딱 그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인물을 표현하기가 어, 쉬워지지 않았나 싶고요. 어, 또 뭐였지? 리포팅, 리포팅 하는 거는 아, 그리고 제가 기자님을 뵙고 직접 어, 리포팅도 배우고 어, 했는데 네, 작품을 하면서 더 열심히 배우고 더 노력하겠습니다. 네.
스포티비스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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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